안녕하세요 여러분, 게임을 좋아하는 즐기는 양민입니다. 새로운 퀘스트가 또 추가되었네요. 얘가 누구지? 얘와 관련된 이벤트가 조만간 또 나오나 보죠. 일단 가보죠. 제1절 하늘을 나는 기사. 가자. 응? 또 여기 새로운 특이점이라 메인 스토리가 나오나 보다. 응? 왜 페어야? 어? 반응이 있다는데 어딨지? 여기 있다. 뭐야? 얜 누구죠? 그래야 할 분위기라니. 아스폴토, 아스톨포. 샤를마뉴 10의 용사 중에 한 명. 굉장히 활기찬 녀석이죠? 음? 뭐야? 만난 적이 있나? 뭐야? <laughs> 빨리 말해. 두 명이 더. 한 명을 룰러에? 나머지는? 아처. 응? 아, 정말? 길가메시가 여기서 나왔나? 룰러라는 거는 아까 전에 그 얼굴만 나왔던 그 녀석이겠고, 흰머리.
꿈에서 만난 거야. 그놈의 꿈 진짜. 어쨌든 얘는 우리 편이란 말이죠. 그래, 남편은 다 적이고 여캐는 우리 편이면 되지 뭐. 뭘 시작해? 어? 둘이서? 서번트가 4명은 더 있나 그럼? 일단 잡몹이겠죠? 얘는 혼자 날뛰게 놔두죠. <laughs> 뱀과 관련된 몬스터인가? 어디 어디.
まったく、どいつもこいつも。
맞네요, 라미아.
そうなんだよ。
よし。ふっ。いくよ。いたた。
라이더란 말이지.
ああ。
よし、いくぞ。ふっ。よいしょ。
마지막에 센 녀석이 있을까?
よし。いくぞ。
やれやれ。
うん。いくよ。
そこだ。
いくよ。
부족하네.
いたた。
面倒。
근데 필요 없을 것 같아.
舐めてくれたね。こいつは高くつくよ。
よし。
そうか。
いくぞ。よいしょ。
はっ。
よいしょ。いたた。
마무리 짓고?
そうか。
いくぞ。
任せな。
よいしょ。
そうだよ。
누구일까? 그냥 일반 몹이네.
ここがいの、あい、任せな。
끝내죠.
私の名前を覚えていきな。テメロッソエルドラゴン。太陽を落とした女ってな。運も頭も足りなかったね。
제목 앞에 1절이 있다는 거는 그 다음 판도 있다는 거겠지. 어서어서. 활기찬 녀석이죠. 그래, 일단 저게 급하지. 피스 하나?